벨기에 무대에서 활약 중인 이승우가 포르투갈 리그로 이적할 것으로 보입니다. 포르투갈 리그 사무국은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겨울 이적시장 마감을 앞두고 각 구단들이 사무국에 제출한 영입 목록을 공개했습니다. 이승우는 이적시장 종료 마감 직전 제출 목록에 포함됐습니다. 이승우의 영입 서류를 제출한 팀은 포르티모넨세입니다. 바르셀로나 유소년 시스템에서 성장한 이승우는 이천십칠 년 이탈리아 세리에 팀인 헬라스 베로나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첫 시즌은 주전 경쟁에서 밀렸고 팀까지 강등되며 좋지 않은 상황을 맞이했습니다. 다행히 두 번째 시즌에는 많은 기회를 받아 팀 승격에 기여했습니다. 이때 이승우는 벨기에 신트트라위던으로 이적하며 다시 한번 도전을 외쳤습니다. 그러나 벨기에 무대에서도 이승우는 많은 기회를 받지 못했습니다. 첫 시즌에는 거의 출장하지 못했으며 이번 시즌 초에나 기회를 조금 받았습니다. 하지만 피터 마스 감독이 부임한 뒤로 주전 경쟁에서 완벽히 밀리고 말았습니다. 결국 이승우는 뛸 수 있는 팀을 찾기 위해 이적을 모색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국내 복귀설이 돌기도 했었죠. 수원 삼성, 전북현대 등 K리그 구단들과 협상하고 있다는 보도가 등장하기도 했었습니다. 그러나 이승우는 유럽 무대에서 도전을 이어나가기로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승우의 임대 소식을 전한 포르투갈 헤코르드에 따르면 포르티모넨세는 이승우를 임대 후 완전 이적으로 영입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. 포르티모넨세는 천구백십사 년에 창단한 역사가 깊은 팀이지만 포르투갈 리그에서 강호라고 평가받는 팀은 아닙니다. 이 부와 삼 부 리그까지 강등된 경험이 있는 팀입니다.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에 다시 일 부 리그로 승격한 뒤 중위권에 머물렀습니다. 이번 시즌에는 포르투갈 일 부 리그 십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 강등권인 십칠 위와 승점차가 이 점밖에 나지 않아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. 다행인 건 중상위권과의 격차도 크지 않아 조금만 상승세를 탈 수 있다면 순식간에 팔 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승우의 주전 경쟁은 어떻게 펼쳐질까요? 현재 팀을 이끌고 있는 파울로 세르지오 감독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합니다. 선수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공격형 미드필더부터 중앙 공격수 등 팀에 있는 공격 자원은 대략 열 명 정도입니다. 공격 자원이 부족한 팀이라고 볼 순 없지만 이번 시즌 리그 열여섯 경기 열세 골로 리그 하위권 수준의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팀 내 최단 득점자도 네 골에 불과합니다. 이승우가 빠르게 적응해 활약할 수만 있다면 주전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. 또한 포르티모넨세는 최근 국내 팬들에게도 익숙한 혼다 게이스케 영입설이 들리기도 했습니다. 혼다 영입설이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혼다가 영입된다면 두 선수가 같이 활약하는 모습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